혹시 LCK도 보세요, 그러면?
가끔.
아, 진짜요? 그러면은 누군지 아세요?
요즘은 잘 안 봐요.
야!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 저희 뭐예요?
오늘 PC방 알바할 거예요.
PC방 알바? 근데 그거 PC방 알바하려면은 밥 해야 되잖아요, 요즘에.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일머리가 진짜 하나도 없어요. 손이 하나도 야물지 못하고 음식을 만들어야 되면은 컴플레인 엄청 받을 것 같은데, 음식을 못 해가지고.
그래도 약간 광고주분들께 감사하다고 인사 한마디만.
네. 아, 네. 아, 인사 받겠습니다, 광고주로. <laughs> 제가 음식 못하지만 오늘 최선을 다해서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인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오늘 저희 주인님이라고.
네. 주인님이요?
네.
아, 이런 컨셉인가요? 아, 잠시만요.
<laughs> 네.
아, 오늘 PC 아레나 오신 거 환영하고요. 저희 PC 아레나는 이제 농심 레드포스 구단의 IP를 적용해서 만든 PC방이에요.
네. 네.
그래서 게이머들이 즐길 수 있는 편안한 환경을 갖춰두고 이제 다양한 하이엔드 게임 기기를 갖춰두고 있고요.
네.
지금 전국 PC방 중에 가장 큰 규모로 저희가 경기석도 마련되어 있고 이제 저희 농심의 제품들을 활용한 다양한 푸드 제품들을 여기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아, 네, 네. 네. 열심히 외우신 것 같아요.
아, 아닙니다.
<laughs> 어제 밤부터 열심히 외우신 거.
<laughs> 오늘 수빈님 오신다고 하셔서 특별한 손님들이 지금 저기서 기다리고 계시거든요.
아, 또. 아, 네.
한번 만나러 가보실까요?
아, 네.
네.
뭐야.
선수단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주인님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 저 알바로 왔는데 알바 도와주시는 분 계시다고 해가지고 알바 도와주시는 거예요?
아니 저는 아니.
근데 조금 서운해요. 그렇게 얼굴도 안 보고 아니라고 그렇게 바로 말하니까.
아, 예. 예. 아, 게임에 너무 집중하느라 이제.
아무것도 안 하고 있잖아요. 뭘 집중해요. 그냥 걸어만 다니고 있는데. 아, 그러면은 커드 선수일 것 같은 게 말씀을 제일 잘하실 것 같아요, 뭔가.
아, 근데 저는 오늘 라면 먹으러 왔어요.
아, 진짜요?
아, 저는 쿼드라 해물짬뽕 먹으러 왔어요, 저는.
우와, 이거 우와, 신기하다. 우와, 이게 메뉴가 다 선수별로 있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이거 선수별로 이렇게 메뉴가 있더라고요.
아, 그러면 직접 만들어서 서빙도 하시는 거예요?
네? 아니요, 저희는 밥 먹으러, 저는 게임 밥 먹으러 와요.
아, 진짜요? 그러면 이제 실비 선수가 아니라고 하면 저는 이제 갈 데가 없거든요? <laughs>
아, 사실 오늘 제가 이제 도와드리려고 이제
아, 진짜요? 알바 해보셨어요?
저는 이제 저번에 한번 여기서 한번 알바를 한번 해본 적이 있는데.
여기서? 괜찮아. 언제까지 하실 거예요? 이제 알바로 가셔야 돼요.
아, 예.
네.
가볼까요?
네. 제가 PC방 알바 한 번도 안 해봐서 아예 모르거든요?
아,
누구세요?
저는 여러분들의 사수가 될 선생님이라고 불러주시면
아, 아니 근데 PC방이 식당이 아닌데 밥만 하면 되는 거예요?
예, 예, 선생님.
이제 뭐 음식은 일단 기본적으로 하고 자리도 청소도 같이 해주실 거고요. 손님들 응대도 많이 해드릴 거고 여러 가지 다양한 다른 업무들도 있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일단 음식을 한번 만들어 볼까요?
네.
들어가는 재료가 조금 있어서 일단 저희 쿼드라 해물짬뽕 먼저 이걸로 봉지 여기 끝에 잘라서 햄을 넣어드릴게요.
네. 네.
오징어 짬뽕을 열어서
오징어 짬뽕 한 번도 안 먹어봤어요.
안에 있는 스프랑 건더기를 먼저 넣으실 거예요, 면들에. 그래서 이거 한 숟가락 넣어주시고요. 이거 한 스푼 넣어주시면 네, 한 스푼 넣고 이거 한 스푼.
한 스푼.
자, 라면류라고 적혀있는 거, 그리고 조리 시작 눌러주시면 물이 나오면서 조리가 시작됩니다.
4분.
다음으로 바로 피터팬.
피터팬 곰탕.
피터팬.
피터팬 곰탕은 조금 더 간단해요.
아, 근데 선수분들이 직접 개발하신 거예요?
저희가 이제 선수 생활하면서 약간 이제 숙소에서 여러 가지 라면들을 끓여봤는데 제일 맛있는 약간 그런 조리법으로
네. 그러면은 메뉴 중에는 제일 잘 나가는 건 뭐예요?
제가 또 만든
네. 이름 까먹었죠?
신파게티. 신파게티. 네.
신파게티.
그 메뉴 잘 팔리면 지분 같은 거 있어요?
그니까 스킨처럼 어떤 커미션이 좀 있어요?
그런
빨리 항의, 빨리 항의. 요청해, 빨리.
자, 어느 분이 만들어 보실 건가요?
저요.
짜파게티는 대신 스프를 전체 다 넣어주세요.
맞아요.
자, 한번 저어주시고 면 두 개를 먼저 넣어드릴게요.
근데 이거는 2인분이잖아요.
빠질 수가 없겠죠. 네.
수저가 2개씩 필요하지 않을까요?
준비해드리는 건가요?
그 쿼드 선수가 방금 연락이 왔는데 조금 이따가 밥을 먹고 싶다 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저희가 좀 먹어야 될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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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혹시 코트스가 주문을 하기
<laughs>
그 혹시 카드를 한번 <laughs>
제 카드요? 제가 지금 지갑 가방에 있는데.
아, 카드를 이게
네, 가방, 예? 카드, 그러니까 왜요?
눈이 진짜 <laughs>
이거 직접 손으로.
아, 네. 우삼겹 덮밥이랑 갈비만두랑.
벌써 2만 원이네요?
아, 저는 이 정도면 충분하죠.
오. 아니, 쿼드 선수 밥 안 드시겠다고 하긴 했는데 여기 제 채널이어가지고 제 맘대로 했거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신라면하고 짜파게티가 들어간 제 메뉴 신파게티.
아, 네.
실비의 신파게티.
신파게티. 신라면과 짜파게티의 조화인가요?
네.
네, 맞아요.
아, 확실히 신라면과 짜파게티의 조화가 말이 안 되네요, 확실히.
네. 근데 왜냐면 그게 왠지 알아요?
왜죠?
신라면도 농심, 짜파게티도 농심.
네. 아, 네.
네.
자, 134번 손님이 시키신 음식인데 같이 한번 서빙 나가볼까요?
저 마트 가서 카트 끌면은 뭐 하나 꼭 부시거든요. 안녕하세요. 메뉴 나왔는데요. 시키신 메뉴 나왔는데요. 뭐 하고 계셨어요?
저희 둘이 롤 하고 있었어요.
커플이에요?
네.
안 싸워요?
아, 저는 골드고 저는 얼랭.
티어가 어떻게 되세요? 네. 그 혹시 LCK도 보세요, 그러면? 아, 진짜요?
가끔 봐요.
그러면은 누군지 아세요?
한번.
요즘은 잘 안 봐가지고. 제가.
아, 그러실 수 있어요.
아, 진짜요?
아시죠?
네.
아니, 여기 농심 PC방 처음 오신 거예요? 아니면은?
처음 왔어요.
아, 처음 오셨어요? 다른 PC방이랑 뭐 좀 다른 게 있다든지.
일단 시설이 엄청 좋고 저쪽에 선수 게임하는 공간도 있잖아요.
네. 네. 어차피 선수들 모르시잖아요. 안녕하세요. 주문하신 음식 나왔습니다. 저 아세요? 저 아세요? 이렇게 그러니까 서비스를 이 두 분만 드리고 혹시 그 평소에 그러면은 이 레드포스 PC 아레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확실히 라면 맛이 엄청 다르더라고요. 대기업이라 그런지.
그렇죠, 그렇죠.
농심 라면이니까. 네, 일단 이렇게 알바를 마쳤는데 오늘 도와주셔서 진짜 감사해요.
제가 거의 다 하긴 했지만 이제 또 옆에서 많은 도움이 있었기에 오늘 좀 편했습니다.
여기 PC방에서 판매하는 본인 메뉴를 준비를 좀 해봤는데 일단 각자의 메뉴니까 한 번씩 드셔보세요.
네네네.
네. 좀 남기시면은 제가 좀 먹을게요.
음.
한 번씩 알바하면 팬분들 만나고 좋지 않으세요?
약간 <clears throat> 공식적인 자리가 아니더라도 여기서 이런 알바하면서 이런 팬분들 만나면 좀 새로운 것 같아요.
든든 선수는 이 PC방의 장점 뭐라고 생각하세요?
딱 깔끔하다. 일단 느껴지고.
맞아, 맞아. 네.
또 뭐 메뉴는 말할 거 없이 또 농심 메뉴들이 일단
네. 그래서 이거 이름 뭐라고요?
든든한 라면 국밥.
와.
이제 외웠네. <laughs> 외웠네. 잘 외웠네. 쿼드 선수가 생각하는 여기의 장점.
좀 PC방의 문제점이라면은 보면 약간 화장실이 더러워요.
맞아.
근데 화장실이 너무 쾌적해가지고 그리고 웰치스 제로 샤인머스켓도 이런 거 있는 것도 너무 좋아요.
맞아요.
<laughs> 너무
뭐, 지우 선수 생각하셨죠? 뭐 얘기하실지. 네. 얘기해주세요.
우선 딱 왔을 때 이 다양함, 이제 굿즈라던가 그런 게 다 있다 보니까 이제 농심 팬으로서 좀 많이 좋지 않나.
음. 어, 네. 어.
PC방.
그러니까 저도 아까 봤는데 여기 아예 LCK 굿즈랑 라이엇 굿즈가 다 있더라고요. 이게 공식 샵이래요. 여기가. 여기 존 하나가 좀 비면 제 사진이나 저도 굿즈 많이 있거든요. 그런 거 놔두는 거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괜찮죠. 수익이 좀 될까요?
되지 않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아나운서님 어떤 게 좀 좋았나요? PC방에서?
아, 근데 저도 PC방을 좀 다녀봤는데 일단 저는 비흡연자인데 PC방에 가면 항상 좀 담배 냄새가 확 나는 경우들이 있었는데 여기는 되게 쾌적한 거예요.
네. 아, 그죠, 맞죠.
그리고 그 국내 최대의 게임을 할 수 있는 5대5 게임을 할 수 있는 이런 시설도 있고, 네, 그런 것도 있고, 그리고 여기 굿즈도 <laughs> 팔고 있고, 그리고 한켠에는 이제 윤수빈 굿즈도 팔고 이런 것들이 되게 장점인 것 같더라고요.
오프라인 무대. 아, 아.
네.
그래서 그리고 또 오늘 또 1일 알바 하셨잖아요.
네.
이제 고생하셨다는 의미로 저희가 선물을 한번 준비해봤습니다.
선물이요? 우와, 이거 뭐예요?
와, 설마.
이게 뭐야?
이거 진짜
와.
와, 근데 이거
구하기 힘든 건데?
우와!
귀한 건데, 아 진짜 귀한 건데 진심으로.
우와! 아, 나 근데 이거 못 써, 지금. 어떡해요?
아니, 쓸 수 있어요.
아, 이거 귀엽다. 이것도 있다. 우와, 귀여워. 이거 진짜 귀엽다.
농심 후드티 너구리라고.
우와. 알바비 아까 있다고 들었는데 굿즈로 대신 네, 해주셔서 너무, 네, 너무 감사드리고.
네네. 이거 진짜 비싼 거예요.
가격 확인하신 거 아니죠?
너무.
아, <laughs> 가격 안 써있네.
<laughs>
아, 그래?
아, 치밀하네.
아, 그래.
가격표 뗐네.